이건 최강의 럭키블럭 계단입니다. 여러 럭키블럭 모드를 합쳐 너무나도 슬픈, 최고로 기쁜 장면들이 나올 겁니다. 매우 강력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특별한 미니게임도 준비되었으며 마지막엔 여러분들이 얻은 럭키블럭 아이템을 활용하여 콜로세움에서 전투를 벌이게 될 겁니다. 오케이, 바로 해볼까요? 그 룰, 룰 설명 뭐 필요해? 그냥 천천히 음미하면서 해봅시다. 이거 순서대로 까자 그냥 더.
오케이, 왼쪽부터 따다다. 오케이, 유나쌤 뭔 말할?
아니 너무 느리게 캐지는데요 이거.
이거 그러면 각자 곡괭이 하나씩 주자. 코몽아 인벤 세이브 켜주라.
아니 인벤 세이브 없죠 이거.
아니 형 이거 하고 뒤에다가 그 큰 상자 하나 둔 다음에 거기에다가 다이아 곡괭이 다 넣어놓으면 돼. 자 코코몽 여기 상자에다가 다이아몬드 곡괭이 꽉 채워.
What the? 아우 yes. 아 꽉 채워놨습니다 그냥.
야, 그 음식, 음식, 음식도 하나 해놔. 와, 오케이, 퍼펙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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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이제 아!
아우 나 이거 못 참겠네. 아우.
아니 뭐 와. 와 아무도 안.
자, 자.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맞아, 나 차분하게 해야 돼. 목 아프다고.
<laughs> 오케이, 이렇게 너부터 캐.
오.
못 없으지.
Obsidian.
아이, 쓰레기 떴네, 쓰레기. 어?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럭키 갑바, 보너스, 스피드 주는데?
러, 럭.
내구도 내구도 까 내구도.
오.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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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아니, 아니, 내거도 왜 까? 아니, 너네 럭플이나 캐세요.
오케이 저 깰게요. 야 루비.
루비야, 이거 필요도 없는 거. 딱, 뭐야.
오.
루비 바지.
오. Redstone 바지.
아, 이거.
내구도 내구도 내구도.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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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아우 짱짱해 짱짱해 어.
바로 여기서 다이아몬드 풀 세트. 다이아몬드 럭키 블럭.
야, 야, 다야 뭐.
아니 아니 고장 이거 상자 안에 상자.
야.
어?
와.
대구도 대구도.
아니 뭘 내구나.
<laughs>
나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야 럭키 포션 이거 대박인데. 체력 재생 체젠 이에다가 스피드 이미 보너스 있는데.
어?
어 이거 뭐, 아이고
와 미쳤다. 개빨라 개빨라.
어?
왜 왜.
이게 오잖아.
근데 이거 이따가 저희끼리 싸우는 거 아니고 왜 벌써 드심?
그니까 그니까
어 그러네.
와 역시 역시 유튜브 막장이.
<laughs> 막장.
와 여기서 바로 그냥 나 혼자서 철 모자.
아니 나만 갑바 없네?
와. 야, 또 떴어 이거 레드 redstone 바지 이거.
어?
야 잠깐만 이거,
아 나 우유
띠띠띠띠띠띠.
아 이거 세트 세트 보너스가 있네 보니까.
우유.
그거 세트 보너스 있어?
없, 없는 것 같은데.
아 버려, 쓰레기 쓰레기야 쓰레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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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없구나.
나 여기서 갑옷 뽑는 거 보여드림. 일단 바로 모자부터 벗고.
<laughs>
와, 진짜.
이번엔 모자 뽑는다? 어 모자 모자!
와 진짜
오.
이거 이거라고.
보통운이 아니야 이거.
나는 뭐야. 오! 야 미쳤다. 던전 다이아몬드 칼
와.
데미지 몇임?
데미지? 아 야 이거 그냥 육, 육에 삼임. 그냥 그냥 일반 그거임. 어 잠깐만, 야 왜 떨어. 아!
야!
응 인벤 세이브.
어?
하지 말고.
어.
아니 아니 형 와 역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태풍이 형.
야 인벤 세이브 꺼. 지금부터 꺼. 지금, 지금부터 꺼. 어이 코코몽 인벤 세이브 끄셈.
그래서 양아치네 이거. 형 저 모자 업그레이드.
<laughs>
다이아몬드 모자.
분광화살 어디다 써먹냐 이거.
불가 그 쓸모도 없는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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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아 잠깐만.
뭐 하는데 이렇게 뭐 하는데.
버려 이거.
이거 다 자원이라고.
아 진짜 여기 야.
자, 어? 오브 오프 콘푼 니온.
아니, 쟤 영어 몰라서 이거.
오, 황금 사과.
아니 아니 이거 뭐임? 아이템 좋아 보임.
어, 야, 나한테 줘봐.
어!
내가 내가 딱 봐줄게. 읽어줄게.
어 잠만 잠만. 아니 쓰니까 속도 와.
Yes, yes, yes.
아니 이거 심지어 여러 번 쓸 수 있음.
뭐야?
뭐야 또, 또 차례네.
어, 계속해 그냥. 천천히 여유롭게.
이건 뭐임?
오, 럭키 모자임?
럭키. 아니요? 메티얼리 럭키 철. 아니 메탈이라 써져 있는데?
줘봐.
꼬러 가려는 거잖아요.
아니, 내가, 내가 그럼 내가 이거 나 아마 그거 필요할 거임.
<laughs> 아마 아니 형, 아니 형 왜 이렇게 양아치야?
럭키 맷.
좀 주셔야죠.
어, 이거 더 좋은 거 줄게. 이거 봐봐.
야, 아니 이득 같은데?
이렇게 할게요. 쓱. 형 루비가 네 개에서 이십 개가 돼.
어.
아니 루비 풀세트인데?
이십, 아니 이십 개를 어떻게 풀세트로 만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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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뭐야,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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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super lucky apple 그냥.
어, 먹으면 만 원.
어, 먹으면 만 원, 아, 바로 먹지 그냥.
메소다 메소.
라고 할 뻔.
이런.
<laughs> 바로 그 얼큐.
좋은 거죠? 어?
어, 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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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있는 거잖아.
스피드.
아, 그거 세트 효과가 스피드야.
그래요?
형 손에 그 살짝 위험하신 것 같은데.
바로 그냥 던져버리기.
어, 안 돼. 어?
아, 왜 내가 터져?
와, 와, 이건 참을 수 없지.
어! 어!
아,
와! 다 다가 내 거야, 내 거.
내 아이템 저거 살려야 돼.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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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와.
와, 아니 뭐야? 아니 여기 뭐야?
와.
와, 아니 이거 밑에 아이템 뭐임?
아, 왜 나 아무것도 안 뜨냐, 난.
다 실력입니다.
다 실력입니다.
요, 오, 오, 이거, 이거. 카이잼. 갖고만 있어도 이거 뭐 쏙쏙.
별, 별로 딱히 좋아 보이진 않는다. 야, 근데 이렇게 어디냐? 이렇게 어디서 뭐하냐?
어, 올라 올라가려고 블록 좀 캐고 밑에 떨어졌는데 그 살았거든요.
어? 쟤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블록 블록 좀만 더 캐면 돼.
<laughs>
그 이렇게 너 차례인데 너가 안 캐니까 내가 니그 럭키블럭 캘게.
아, 안 되죠. 그건 안 되죠, 형.
아니, 니 차례인데 없으면 캐야지. 자,
아니, 형, 좀만 기다리세요. 배속 배속.
아니 선택해. 너 죽을래? 아니면 한 시간 동안 올라오고 있을래?
아니 올라갈 수 있다니까 지금.
아, 갑시다.
아, 안
네, 하시죠.
아이, 까자 까자 까자.
돼, 안 돼, 안 돼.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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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 이번 이번 건 내가 깔게. 이 럭키블럭을 캐는 속도가 빠를까요? 아니면 여러분이 구독을 누르는 속도가 빠를까요?
기물 손괴죄로 신고함.
악두 캐셈.
아니 형, 제 거 부신 거 아니죠?
오케이.
에이, 밑으로 있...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형 건틀렛 육 공격 피해 이 점 팔 공격 속도.
어, 어, 뭐, 믹스.
<laughs> 와, 형, 형 그거 일 큐 아니에요? <laughs>
어? 아니 형, 나 이놈 진짜 못 참음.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일 큐 아니네.
내 거네. 아.
<laughs> 알았어,
<laughs>
오케이, 이렇게 나왔어 다들.
이렇게. 알았어, 이렇게 내 거, 내 거 캐 해줄게. 내 거 하나 줄게, 내 거.
아니 형 거! 주인 닮아서 별론데.
<laughs> 아니, 니 빨리
근데
어.
와. 아니, 쟤 아직도 저기서 캐고 있어.
와.
올라감, 이제 올라감, 이제 올라감. 와, <laughs> 잠시만. 좀 더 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올라와봐, 일단 올라와봐.
어? 되나? 되나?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
악대야.
예?
Are you thinking what I'm thinking?
밀면, 밀면 겜종.
Are you thinking what I'm thinking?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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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잠깐만, 이 주황물이 좀 탐스럽게 생겼는데?
오, what the fuck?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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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거기서 계단을 왜 하는데?
나 밀 것 같아.
야, 이거 각자 한 사람 한 번씩만 try 해보자. 나 어차피 템 별로 없거든? 나, 나, 나 지금 try 할게. 슛.
Let's do it. Shoot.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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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아, shoot.
으아!
뭐야? 왜 이렇게 야,
오케이, 여러분 가시죠.
네.
뭐야? 코몽 성공했어?
오케이, restart.
내가 포기할 것 같아?
아니, 그냥 와, 그냥 와.
그 와.
됨. 나 저템 살려야 됨.
그의 고집이 시작됐다. 저거 아무도 못 막음.
아, 똥꼬집 진짜.
날 안 밀었다면 이미 올라갔을 텐데.
야, 저 좀 새로운 올라가기 권법인데.
프로게이머.
이거 녹화 오늘로 끝나는 거죠?
끝날 끝.
걸걸요? 거의 다음, 진짜 거의 다음.
아니, 이거를 분량을 줘서 감사해야 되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시간을 날려먹어서 욕을 해야 되나?
Hello 친구들. 블럭이 열 개나 남아버렸다고?
아,
자, 빨리 가서 캐세요. 이제 본인 차례입니다.
근데 럭키블럭 왜 이렇게 많이 사라진 느낌이지?
뭘 많이 사라져? 안 사라져.
원래 저거밖에 없었어.
어, 아닌데 나 파란색 럭키블럭은 저 멀리 있었는데?
아니, 네가 삼십 분 동안 밑에 있었으니까 그렇겠지.
바로 레전드 슛. 와, 청금석.
어, 나 뭐야 이거? Super lucky helmet? 어, 어 이거 좀 좋아 보인다.
어?
뭐, 뭐, 뭔데, 뭔데? 아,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아, 참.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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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스카이잼.
나는 purple gem.
보이지 마.
아, 이거, 아, 이거 들고 있으면 수중호흡이 되네. 가져라니.
개꿀잼이요?
<laughs>
개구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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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저
이거 뭐야?
보세요.
오, 캐봐, 캐봐.
슛! 오, 뭐야, 뭐야. 아니, 상자네, 상자 뭐야.
그 상자 안에, 상자 안에, 상자?
아, 상자네, 상자네, 상자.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나 신호등 컬렉션 완성함 갑바.
<laughs>
딱 보셈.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포세이돈이다.
Lapis spear. 아, 뭐임, 이거 그냥 검이랑 다를 게 없네. <laughs> 아니, 왜 센 척을 하는 거야.
야.
이거 이렇게 까.
야, 레전드 아이템. 어, 어, 그게 블록이다.
어이, 와, 와, 상자 안에 상자.
와, 와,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아니 뭐 뜨기나?
그거, 그, 오십 번 하면 못 뜰 거야.
진짜요? 나 이거 못 참겠는데?
오, 저, 새로운 갑바.
어, 그, 뭐야, 뭐야?
이거 창이랑 똑같은 갑옷. 어, Lapis chestplate.
어? 아, 또 뭐 lapis 그거라고? 나 그거 그 신발인데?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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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오.
오, 야, 야, 나 황금낫이다.
오, 형, 형 super lucky sword 어떤?
오, 나 super lucky helmet인데? 니마, 니마, 이거 창이랑 교환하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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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몇임?
이거 데미지? 구.
아니 아니 나 개쩌는 무기 뜸.
나 이제
Fantastic Fire Bone. 형 제 Fantastic Fire Bone에 맞아보실?
그 뭔데 한번 봐봐. 그거 막 맞고 싶지 않아 지금.
맞아요 형. 그냥 블레이즈 막대기예요.
<laughs>
왜 이렇게 못 썼어?
Super lucky apple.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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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super lucky 컨셉인데. 나 판타스틱 블-, 그 스틱인데 이거로 교환하자. <laughs> 이거.
<laughs>
나, 나 슈퍼 럭키 시리즈 모으고 있거든.
우리 시리즈 하나 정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슈퍼 럭키.
나, 나 lapis.
아니, 저 모드 아이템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 지금까지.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내가 모드 아이템 줄게.
불만에 계속.
Fantastic Mass Bone 줄게.
오, 오, 드디어 나에게도 무기가 생기는 거 봐, 이게.
<laughs> 어?
코인 무기라고?
야, 이, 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나 신발 좀.
안돼 이거 나도 갑바 있어야지.
아, 아,
어?
어, 잠깐만.
물나 그 빡세다.
얘로.
<laughs>
아, 아, 또 십 분 동안 저러겠네. 아니, 그냥 때리지 말라고 서로.
야 이거는 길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길 만들어놨어. 좀만 수영해서 가면 돼.
어우.
어, 진짜 정신 나가겠네.
아니, 차라리 편하게 싸워. 싸우고 그냥 인벤 세이브 하자. 코몽스 인벤 세이브.
짝짝.
이거 그러면 한 명 처리하면 그 사람 럭키블럭 하나 캐는 걸로 하자, 지금부터.
어, 좋은데요?
인벤 세이브 돼요?
어, 인벤 세이브 되어 있어.
자, 이 아이템을 지킨 보람이 있구만. 바로 슛.
지금 블레이즈 막대기로 싸우고. 못 뜨냐?
헐.
철. 아, 나는 바로 그냥, 어, 뭐야 이거? 럭키 포션? 어, 어, 럭키 포션 일단.
형 봐보세요, 형 럭키 완드 칠.
오, 둘이 싸움 붙었다. 죽는 사람 자기 럭키블럭 캐져요?
으아! 으아!
오케이.
아, 자, 하나 캐겠습니다.
코몽, 코몽이 럭키블럭은 악두다.
슛!
똥 떴어, 똥 떴어.
이건 이건 무슨 럭키블럭임?
이거 안 나와.
자갈인가? 빰.
아, 아, 야, 저거 위험해. 야, 이렇게.
<gasps>
오. 아! <laughs>
에이, 에이.
아니 이거 장전해야 되네. 아니 나 태풍이 형 땄는데? 이거 내가 까겠습니다.
아, 나도 근데 너 그거 죽었는데? 나, 나도 그럼 니거 하나 깰게.
그 뭐임?
<laughs> 그럴까요?
자, 난 뭐 떴지? 아, 나 짙은 참나무 원목 진짜 철.
와, 카로 바지다, 카로 바지.
어? 제 세트 드디어 떴네.
어, 너 그걸로 맞추면 되겠다. 뭐야? 실버잼? 느린다카. 야, 나 느린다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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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제일 사기다 여기서. 어, 저, 저, 저 정말 칼 뭐야?
Legendary iron sword 이거.
뭐임?
세다.
나만 무기 없는 거임 지금까지?
판타스틱 본이라도 한번.
와, 카로 카타나.
오.
오, 야, 카로 시리즈 코몽이 건데. 야, 코몽아 빨리 빌어.
아, 이거, 이거, 이거 레전더리 그 아이언 소드랑 이거, 이거 한번.
잠깐만. 자, 그거 데미지 몇임?
이거 데미지 십구.
기기기기기기기.
말랑이 거래. 자, 먼저 주쇼.
사기당했는데요?
<laughs> 안, 아니, 농담, 농담.
야, 일큐야. 야, 나 신발 좀. 내가 무기 줄게.
무슨 무기?
내 개쩌는 무기 하나 갖고 왔디. 이거 럭키 완드라고 그 lucky material 있으면 그 쏠 수 있는 거거든. 이게 데미지 개쌤. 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니마!
아, 아. 가위가위보 아니었어?
<laughs> 아니, 채팅 치고 있었어.
아니, 혼자서 가위가위보를 하고 있어.
뭐, 뭐 능력 없는데 이거?
아니, 그거 그거 나중에 뭐 쏠 수 있어.
방금 뭐 썼다. 다시 써봐. 나한테 왜 써? 아, 잠깐만. 나한테. 야, 이거 개센데. 야, 이거 거의 다섯 칸 달았어.
지, 코딱지.
아 뭐야 형 이거 그냥 흑요석이잖아요.
나, 나, 아, 이렇게. 아니야, 잘 봐봐. 흑요석보다 살짝 좀 느낌 있게 생겼어. 한번 캐봐.
아니 오래 캐질 것 같은데. 어? 오. 아니 뭐임 이거? Totem of 음.
<laughs> 정말 이거 영어 읽을 줄 몰라.
막 이거 그냥 흑요석이잖아요.
뭐야? 아니, 그냥 흑요석,
진짜 이거
그래서 깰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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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걸
라바 부츠.
이거 뭐임? 이거 이게 뭔 그거임?
Obsidian.
아니 뭐.
흑요석이잖아.
아.
니가 흑요석 흑요석 말하고 있었잖아.
아니 Totem of Obsidian이라는데 이거 뭐 좋은 거임? 어! 아 써버림! 조항 조금 생기고 끝나. 아 아니 이거 흑요석 너무 맛없네.
이게 뭐지 이거? netherite다, netherite.
형 오, obsidian 그거 있죠?
어.
그 제가 사실 흑요석으로 바꿔놨어요 결국.
진짜?
모르겠는데요?
아니, 나, 나 그냥 근데 진, 진짜 같긴 해. 왜냐면 아, 아까 내가 이게 흑요석이어가지고 이렇게 캐라. <laughs>
아 다이아몬드 바지.
나 이거 뭐야 이거는. 나 이거 캘래.
아니 나 뭐 모드 아이템이 뜨는 게 없어 나는.
뭐야? 오야, 나 미쳤다. Void claymore 떴다. 바로 그냥 써먹어야겠다. 야, 악도 악도 다이다이મ 뜨실?
이렇게 성사성.
와!
야, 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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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지만 나에게는 착지가 있다.
와.
야, 아무도 나 못 이김. 나 진짜 쌤 지금.
음, 맞짱 갈까요 형?
콩한테 맞짱 이런.
아니 뭐임? 아, 나, 나, 나 곡괭이밖에 무기가 없는데?
어!
아, 이겼다! 끝!
야, 이렇게 럭키 완드 나쁘지 않지?
아니, 이거 말 안 됐는데, 성능. 근데 나 이제 세 발 남음.
<laughs>
형, 제가 이겼으니까 형 럭키블럭 맛있게 먹을게요.
안돼 안돼, 그거 폐기했어, 폐기. 자, 이제 이렇게 캐세요. 고투성.
어?
뭐.
펄 투구 보호 일.
에, 필요 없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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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Obsidian helmet.
야,
어, 형한테.
야!
주먹밥 같냐?
어, 저건 뭐야?
아니, 아, 나, 아니 나만 나만 이상한
야, 이거 이코마 이거 순서대로 같이 캐자. 순서대로. 이렇게 뭐야?
네더라이트 흉갑!
거 다니까.
말 안 되게 단단함.
이거 뭐지? 청금석. 아, 나.
윷.
야, 저 뭐야? 이거?
다크 카타나. 야, 십이, 십이 공격 피해.
가다나.
어, 다이다이? 준비됐어?
Are you ready? Are, are you ready? 아, 형 기다려.
난 레디라고 말하기도 전에 먼저 때려.
어, 아니, obsidian 안 밀린다, 저거.
와.
야, 저 겁나 세.
형, 형 그거 말해드릴까요? Obsidian 헬멧에 사 방어, 오 방어 강도 플러스 십 밀치기 저항 있습니다.
오. 아니, 난 무기가 안 떠.
야, 이렇게 일로 와봐. 아, 형 무기 하나 줄게요.
아씨, 형님.
아, 이거, 이거 갖고 있어, 이씨.
와.
그, 그, 코몽이가 나한테 뭐지? 데미지 십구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구더라.
아, 그 십구가 아니라 이제 십구라.
아, 십구라.
아, 씨. <laughs>
맞아야겠네, 이거. <laughs>
아, 무지개 럭키블럭. 어?
어?
뭐지 이거?
저 뭐야 저?
Super lucky helmet.
뭐?
아, 오케이, 나 있어. 나 뭐야? 어, 럭키블럭 안에 럭키블럭. 이 안에 또 럭키블럭이 나오는 레전드. 아, 오케이, 그럴 리가 없죠.
바로 가겠습니다.
야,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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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아이, 치.
어, 아, 형 근데 방금 먹으려는 거 보임?
아, 아니, 아니야. 그냥 지나가는 거였어.
Orb of Confusion gives insane speed on use right click to activate.
말 안 되는데 성능?
<laughs>
<laughs>
했는데 뭐라
어, 이해는 하고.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했는데 형, 어, 나 왜 있어?
어, 아, 이거 아, 근데 그거야. 우클릭하면은 슈퍼 스피드 얻어.
오케이.
여러 번 쓸 수 있어, 여러 번.
그래? 그럼 구라같아 안, 안 쓸래.
코몽 님 못하냐?
다이아몬드 애플.
아이, 그 쓰레기 같은 거. 이렇게 또 캐라.
자, 갑니다. <gasps>
뭐죠?
딱 봐도 가죽 모자 같은데?
나?
어우.
아이, 그냥 사과가.
아, 이제 나만 좋은 거 뜨는 거야 이제 이제.
와, 금강화살 뭐임? 오, 잠깐만, 블럭 안에 블럭.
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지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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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 블럭 이거 지금. 야, 어, 마을의 영웅.
그 재미 효과 뭐야?
그 주민 거래할 때 싸지는 거.
와, 부럽다.
아, 너무 부럽다.
아, 이게 나야.
일규기.
룻. 어?
오, 럭블 쓰레기.
럭키블럭 써, 럭키블럭? 아,
어?
야, 이거 뭐야? 메, 메아리 조각인가?
아, 이거 메아리 저거 이거 뭐에 쓰는?
그거 우클릭하면 워든 소환됨.
예?
아, 구라임.
거짓말이.
<laughs> 나 지금 클릭하고 있었는데. <laughs>
바로 기계. 어?
뭘까 과연?
와, 이, 형 이거, 이, 이거,
와.
아니, 최고의 템인데?
다들 이쪽으로 한번 와주세요. 이쯤에서 밑에 저기 경기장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 보입니다.
어.
저곳에서 이제 다이다이를 할 거거든요.
야, 피가 소, 샘 솟아 그냥.
오.
피가 끓죠, 다들?
네. 나는?
그러면
여! 네더라이트 윤곽.
아니, 지금 내가 제일 약한 것 같아.
아, 나 신발이 없네. 바로 여기서 신발 뽑음.
쿠키.
어, 어, 쿠키 타임.
여기.
아니 난 뭐 기본 음식밖에 안 나오냐 아까부터.
어우, 난 디아몬드.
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자수정금. 야, 너 이거나 먹어.
<laughs> 이거 나오고.
어!
어, 나, 나 아까 짙은 참나무 제작대로 쓱쓱 해가지고 신발 하나 딱 만들어주고.
이제, 이제 여기서 나도 같이 써.
아니, 신발 신발 남는 거 없음?
신발 남는 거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레전드 아이템이 하나 뜰 거야지.
어? 뭐, 뭐, 무슨 반지야? 그 설마 슈퍼 럭키야?
와와와와.
청금석 바지. 아, 왜 아무, 아, 아, 반응 좀 해줘, 좀.
진짜 냄새나는 아이템이다.
멋있다, 진짜.
야, 우리, 우리, 우리 그런 거 취급 안 합니다. <laughs>
아, 아, 이, 이놈의 빈무격.
야, 어,
오, 야, 야, 이렇게 못 뜬 못 떴다, 못 떴다, 못 뜬
사 공격 속도에.
뭐야, 뭐야.
어, 어, 이거,
오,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아, 아니 이거 이거 공속 말한대 형이 보세요.
야, 야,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니 공속이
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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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데풀 세 개랑 바꾸실?
아니요.
가데풀 세 개가 얼마나 좋은.
오, 뭐야, 뭐야, 형 또 이렇게 겁나 좋은 거 떴네.
야, 나, 나, 야, 얘, 나, 나.
형 저랑 비슷한 그 종류의 무기인데.
너도 웨이브야?
예.
나도 웨이브. 우리 그럼 서로 죽을 때까지 때리기 한번 해볼래?
기다려. 형 내려. 아 형. 아니 아니 이건 아니죠. 마지막 한 번을 쏴주마.
어,
어.
이거 깰게요.
야, 뭐야. 또 떴네, 이거.
아, 씨, 이거, 이거 아까 이렇게한테 버렸던 건데, 이렇게 일로 와봐, 이렇게 일로 와봐. 그래서 아주 좋은 거 갖고 왔어. 이거 어때? 멋있지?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다들 이곳에 모여주세요.
형.
내가 제일 높게 해서 그냥.
너무 올라가시면 안 돼요. 그 일단 저희가 각자 거를 이제 캤잖아요. 그럼 지금부터는 말 안 해도 알죠?
Come on, baby.
아, 형, 아, 형.
아이,
아, 피버 타임이야, 피버 타임, 이거 그냥. 야, 어, 야, 나, 이거 뭐야, 이거.
와 아니 아니 이거 뭐임? Hammer of Great? 아닌데 뭐지 이거?
야, legendary sword, legendary sword.
나, 나, 나 지금 건틀렛 있어, 건틀렛.
<laughs> 이거 이거 보임 이거 보임? 한대 맞아보실?
어, 한 대 때려봐. 와, 잠깐만, 야, 야, 지금.
오, 이거 뭐야.
잠깐만, 형, 그 공격력 몇임? 그, 그 도끼.
이거 십.
형, 이거 십육인데요?
<laughs> 자, 이제 그러면 다들 여기 모서리에 서주세요. 모서리. 모서리에 가서 하나, 둘, 세 칸씩 올라가주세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 한 명 서바이벌 할 거예요. 우승하는 사람에게는 이따가 이제 저희 콜로세움에서 싸울 때 활용할 수 있는 엔더 펄 다섯 개를 드릴 겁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파이트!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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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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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뭐야, 활 뭐야, 잠깐만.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 아!
어, 어, 어.
필달!
오! 아, 다이아몬드 애플, 그냥.
안되겠다! 명기 신속?
오! 에임을 못 보겠어.
뭐야?
<laughs> 너 피 흘려서 죽었어, 이렇게.
아니 저 출혈이 안 끊김.
지금, 와!
에이!
야, 코몽이 혼자 남았는데?
I'm winner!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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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몬템임 나 그 출혈이 안 끊기는데?
어, 야, 나도.
나 한 대만 때려봐.
이리가 아니 아니
뭐 전략적이야.
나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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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난 때리지 마.
잠시만 잠시만.
와, 야, 잠깐만. 야, 잠깐만.
형, 금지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침대 맞으면 죽잖아.
이거 레전더리 나 이거 양심상 돈가스 망치 써야겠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이거는 어차피 파이트 할 때 각자 하나씩 이제 변경해야 돼.
너무 이제 좀 얘기가 달라지지.
자, 코몽님, 축하의 의미로 엔더펄 다섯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가.
자, 여러분들 이제 다들 콜로세움으로 모입시다. Let's go. 자, 일단은 아까 경기에서 일 등을 하신 코몽님이 일 라운드 그 맞짱을 까고 싶은 상대를 정하시면 됩니다.
아니 제일 세 보이는 일큐님.
와, 싸움이 먼저 알려줄게.
망치네 망치.
내가 싸움이 먼저 보여줄게.
어, 자, 코몽 일 큐 준비되셨나요?
예.
퍼져 퍼져.
감당 가능해?
에이 come on come on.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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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오 뭐야 이거. 야 돈가스 망치.
신속!
어, 이렇게 격해 바로.
금기성공!
우와.
금지송가 <laughs> 재밌네 이거.
돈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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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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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언제까지 가요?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피가 언제까지 가요?
아! 코몽승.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온벨 아닌가 이거?
아니 피 몇 남음?
이제 근데 어차피 그거 썼으니까 이제 그 다음 그 무기 이제 못 써.
아 그러네.
아 그런 거임? 아씨 이렇게한테 그 주지 말걸.
나이스.
이번
아니 근데 코몽 피 몇 남음?
아, 아예 안 달았는데.
아니 <laughs> 게임이네.
어, 약두? 너 같은 찔밥한테는 난 절대 지지 않는다. 풀 도핑.
아 풀 도핑. 오케이 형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형 채널빵 맞죠?
채널빵? 그래, 오케이.
악도 올드와 강태풍의 마인크래프트가 걸린.
오.
준비됐어?
이, 이, 선빵, 선빵, 선빵.
진짜 기? 아, 예!
아니 방패 옵시디언 넉백이 없어요.
방패를 못 쓰는데.
넉백이.
아, 이게 넉백이 없어, 진짜.
어 이거 채널이 지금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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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내 채널을 지켰다! 강태풍 채널을 지켰다!
아 잠깐만, 그 혹시 이따 약자 대전 하나요?
약자 대전?
네.
당연하지. 지금 약자 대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악도 아니 나 아까 코몽이랑 싸울 때 아이템 한 개를 안 썼어. Super lucky cookie.
오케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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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패배자니까 개 구질구질하게 무기 다 사용.
자, 첫 경기 패배하신 일큐님, 이번 경기는 어떻게 보시나요?
형 제가 금단 아이템을 한 개 안 쓰고 있었더라고요. Super lucky cookie 먹으면 저항 오가 생긴다.
Oh my god, 김치. 악두?
형 제 쿠키 그거 있잖아요. 그 루비 체스트 플레이트에 밀치기 저항일, 바지에 밀치기 저항일, 신발에 밀치기 저항일, 모자에 밀치기 저항. 씨, 넌 날 이길 수 없어.
아니야 그거.
아까 사용했던 무기 안 씁니다. 지금 무슨 무기 쓸 거죠?
아 형 저희 구질구질 해가지고 그 패배자들은 다 사용할 건데요.
그럽시다. 하긴 뭐 패배자들은 뭐 시작.
예예예예예예.
자, 그러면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
Let's go.
바로 그냥 더럽게 싸워.
진짜 더러움의 극치를 보여주는. 오.
오.
좋아! 아니 뭐임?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아니 나 이거 쿠키 좀 먹어보자. 아니 이거
이렇게 쿠키 나한테 그 의지를 이어주라.
아 안됨. 제가 먹고 싸울 거임.
내가 너 죽인 근마한테 복수해줄게 진짜.
형, are you ready?
Come on 덤벼.
아, 진짜 태풍님 개못하네.
아, 예. 그러면 이거 써야겠다. 왜?
아, 얌, 얌생이 나왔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결승전 let's go. 오야 저거 왜 이렇게 세?
아, 진심을 다해서 싸운다, 나 같은 경우.
와, 아니, 아니, 아니 진짜 도핑충 모임.
오, 아파, 아파, 아파.
어!
Moving, moving, moving.
아, 강제 하남자 마인드 뭐죠?
와! <laughs>
와!
오,
아니 카파 부서졌어 마지막에. 아또 아또 이 대일 패배자 둘이서 이 대일.
뭔, 그치? 삼 대 일로 해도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삼 대일 기? 삼 대일 기?
와, 진짜 아니 녹화 처음 하는 애가 이런 말 해도 되는 거임?
와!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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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go, 바로 go.
오케이.
막, 막내 반란, 막내 반란.
야, 제가, 야, 그거, 그, 그 개사기 낫이다.
맞았다. 난 죽고 말 거야. 난 죽고 말 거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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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픈데 이게, 이게 나 안 아픈데 나 안 아픈데 나 안 아픈데 나 풀도핑인데 풀도핑인데.
오, 피 안 나는데, 나도 안 나는데.
제발 제발. 아니
이거 진짜 고수들만 쓴다는 헐, 헐 위로.
와.
아, 형 쏘리 형 쏘리.
아, 내 팀이. 강태풍 채널은 제 것입니다.
말 안 되는.
저거 낫이 진짜 말 안 되게 사기야, 진짜.
아, 그냥 죽여 그냥 죽여 그냥 죽여.
죽여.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편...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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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
깡빠, 깡빠,
아.
아니, 또 왜 죽이는 거야?
깡빠.